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랜만이죠. 이 백그라운드, <laughs> 홈그라운드 왔습니다. 오랜만에. 아, 너무 마음이 편해요. 지금 날씨 너무 더워졌는데 여러분 이제 휴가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다녀왔습니다. <laughs> 휴가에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축구선수 이강인을 만나고 왔습니다. 이강인 선수를. <laughs> 자료화면도 남겨주시고 피디님들, 저희 무신사 직원분들도 휴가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휴가 시즌에 어떤 룩을 연출하고 다니는지 좀 궁금해서 알아보러 가려고 하는데 트렌드를 알아보러 가시죠. 너무 궁금하네요. 가시죠. 아이고, 오랜만이네. 아유, 반가운 얼굴이 있네.
1년 만인데요?
왜 회사로 출근하셨어요? 아, 회사로 출근하셨어요는 뭐야?
뭐야?
<laughs> 아, 인터뷰 잠깐 해주실 수 있어요? 약간 그 컨셉하고 너무 잘 맞아요.
오늘 컨셉 뭔데요?
오늘 휴가. 재등장이신데 그래도 자기소개는 한번 하고 가야죠.
네. 1년 만에 퇴사 안 하고 잘 돌아온 키즈팀, 골프팀 사업개발 김지홍이라고 합니다.
뭐가 하나 더 늘었네요?
골프팀까지 늘었는데 오늘자로 겸직 해제 아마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출근룩이 진짜 주제로 삼고 있는 컨셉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 소개 좀 해주시죠.
아, 네. 제가 원래 인스타그램에 등원룩이라고 애기랑 같이 매일매일 찍는 사진을 올리는데 애기 옷에 맞춰서 입고 나왔어요.
애기도 오늘 휴가룩인가요?
아, 네. 애기가 오늘 더 멋있어요. 위에는 이제 마른이랑 콜라보한 이제 셔츠고 아주 좋은 가격에 매대에서 구매했습니다. <laughs> 바지는 무신사 슈퍼 세일 할 때 샀는데 재고인 것 같아요. <laughs> 재고인 것 같은데 저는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잘 했고요. 신발은 빔스랑 아일랜드 슬리퍼인데 결혼하고 살이 쪄서 그런지 너무 딱 맞아가지고 약간 민망한 느낌이 있어요. 아내가 발볼이 뚱뚱해졌네? 약간 이렇게 피드백을 하던데 원래는 너무너무 잘 맞았었고 지금은 약간 발볼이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긴 합니다.
그러면은 제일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신경 쓴 부분? 햇볕이 쨍쨍할 줄 알고 어제 기준으로 선글라스를 챙겨왔는데 날씨가 이렇네요.
아, 그래도 너무 아쉬우니까 착용해보는 거 어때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한 번만 착용해보시죠.
아, 네, 잠시만요. 진짜 놀러 갈 것 같죠?
<laughs> 룩이 완성이 됐는데 다소 이 브릿지가 좀 짧은 거 아니에요?
아, 서양 사람 기준으로 나온 거라 가지고 제가 지극히 동양 사람 얼굴이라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선글라스가 가장 신경 쓴 아이템이다.
그냥 선글라스가 쓰고 싶었다.
아, 휴가 계획 없으세요?
휴가 7월 말에 갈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아기가 있어 제주도로 우선은 가게 될 것 같아가지고 제주도 키즈룸 있는 데로 갈 것 같아요.
아, 너무 좋겠다. 거기서도 아이와 함께 룩을 찍으실 거 아니에요?
사실은 이번에 애기 거 이제 로아앤제인에서 수영복 나왔는데 그 디즈니 콜라보로 미키 모자 입고 되게 귀엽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망간부.
죄송해요. 잠시만요. <laughs> 아, 이렇게 영업하시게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서는 아기 수영복을.
네, 아기 수영복이 이제 무신사 지금 키즈 서머 페스티벌 진행하고 있는데 망간부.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신사 스탠다드 본부의 신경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룩이 인상적인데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일단 상의는 킨더살몬 제품이고요. 그리고 하의는 보세 제품이고, 상의는 슬림하게 연출을 했고 그 밑에는 좀 와이드하게 캐주얼하게 연출을 해서 mix and match. 그리고 신발은 나이키 제품입니다. 가방은 제가 인터넷 보다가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해외 직구로 했습니다.
그 톤이 되게 맞는데 따로따로 구입하신 거잖아요.
맞아요.
원래 일부러 맞춰 입으신 거예요?
그쵸? <laughs> 원래 평소에 화이트 톤을 좋아해서 화이트에 약간 블랙 한 방울 얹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 한 방울. <laughs> 팔찌가 지금 약간 포인트로 눈에 띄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거요? 이건 에르메스 팔찌인데요.
역시 눈에 띄더라.
<laughs> 아, 이게 좋은 게 양면으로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투톤으로 이렇게 오렌지 컬러랑 브라운 컬러 두 개 다 할 수 있어서 되게 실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two-way로 할 수가 있네요.
네.
너무 좋다. 그럼 오늘 입으신 아이템 중에서는 가장 애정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애정하는 아이템은 이 가방인데요. 너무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좋아요.
딱 봐도 편해 보여요, 약간.
네. 네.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리고 이렇게 주름을 당길 수 있어서도 되게 좋고, 이렇게 더 밑으로 내리면은 더 크게 연출할 수 있어서 더 많이 들어가서 되게 좋아하는 가방입니다.
아, 그러네요. 오늘 약간 저희가 컨셉으로 잡고 있는 게 휴가룩, 약간 이런 느낌인데 혹시 휴가 계획 있으세요?
있죠.
어떤 계획이 있나요?
파리랑 스위스를 이번에 가게 되었는데요. 재밌게 놀아야죠.
계획하신 착장 같은 게 있으세요? 스타일 컨셉?
약간 프랑스에서 되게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 이런 데를 가려고 feminine한 드레스 같은 거를 몇 개 가져갈 예정입니다.
분위기를 확실하게 내시려고.
네. <laughs>
<laughs> 소문을 듣기에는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어떤 소식이길래 이렇게 다들 얘기를 하신 건지.
<laughs> 아, 되게 공개적이 돼버리는데. <laughs> 6월 말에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진짜요? 아니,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파리랑 스위스를.
네. 스위스 신혼여행으로 가게 됐어요.
아, 정말요?
네.
출근들을 안 하시네. <laughs> 출근들을 안 해. 안녕하세요. <laughs> 출근룩 아시죠?
네.
본 적 있으세요?
네.
아, 그러면 10분만 저에게 시간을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글로벌 커머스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선정인이라고 합니다.
한 번은 꼭 잡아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힙걸이 <laughs> 붙잡지 않을 수 없었어요.
아닙니다.
<laughs> 출근룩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소개 좀 해주세요.
약간 진짜 입걸처럼 <laughs> 입어봤는데요. 여행 갈 때 많이 입는 룩이긴 한데 반팔티는 슈프림 반팔티고 쨍한 상의에다가 바지는 셋업 EX라는 브랜드의 바지고요. 끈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바지로 매칭을 해봤고요. 비니는 플레이어 브랜드고요. 제가 비니나 캡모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은 좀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침에 비니로 <laughs> 장착을 하고 왔습니다. 신발은 뉴발란스 신발로 <laughs> 네, 매치를 하고 왔습니다.
가방은요? 가방이 제일 눈에 띄는데?
<laughs> 알려주세요.
아, 내 손 내산이고요.
네.
<laughs> 발렌시아가.
네. 아니, 그런 거 같았어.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나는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 이미테이션인가? 그래서 말 못하나? 나 그 생각했잖아. <laughs> 연출하신 아이템 중에서 가장 애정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가장 애정한 아이템, 요즘 바지를 무슨 교복처럼 입고 다니긴 하는데 올해 신상인데 너무 편하고 약간 Y2K 하면 요즘에 약간 9부, 7부 기장 정도의 반바지가 좀 유행을 하긴 하잖아요. 근데 이거 약간 아는하고 끈이 많이 달려 있어서 위에 상의를 막 심플한 걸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 끈 자체가 약간 디테일이 되어 있는군요. 포인트가 되는군요.
네. 그래가지고 위에 약간 이렇게 어지러운 티 말고도 <laughs> 그 반팔 셔츠 입어도 괜찮고 흰 티 입어도 괜찮고, 예, 약간 기본템을 기본템이 아닌 것처럼 만들어주는 바지다. 예.
보통 여행지 룩 하면은 약간 하와이안 셔츠 같은 거 생각하잖아요.
아,
이 hip girl look은 어디 여행지에 어울리는 룩인가요?
네. 약간 양양?
<laughs>
<laughs> 제대로 즐기려면 약간 벗어야 되는데 출근할 때 벗을 수 없으니까 약간 퇴근하고 바로 갈 수 있는 룩.
오케이, 오케이.
예.
혹시 그 휴가 계획 있으세요?
아, 네, 그럼요. 휴가 가야죠.
어디 가시나요? 어떻게 계획하고 계세요?
제가 또 아까 언급한 양양을 또 <laughs> 뒤집어지게. 예.
<laughs> 뒤집어지게.
예.
양양은 어떻게 뒤집어지나요? 보통. 네.
양양이 또 서퍼비치가 또 유명하잖아요. 거기 가면 전 서핑을 안 합니다.
그쵸, 그쵸.
앞에 술집이 짜라락 있는데 거기 한 바퀴 쫙 돌고 <laughs> 바닷물에 발 한번 담그고 나와서 쪼리로 갈아 신고 다시 술집 들어가고, 예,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루틴.
눈에 선한데요, <laughs> 모습이. 아이고야. <laughs> 아, 민서님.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조식 사러 왔거든요.
아, 그래. 조식 먹으려고?
네, 네, 조식 먹으려고.
아, 그럼 조식 먹기 전에 잠깐 인터뷰 좀 할 수 있어요?
네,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안녕하세요. 저는 에너지 마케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민선이라고 합니다.
네.
같은 팀 배윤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출근룩이 약간 인상적이에요.
네. 아, 오늘 출근룩이요.
네.
유행템으로 좀 들어왔어요. 이거는 아모멘토에서 산 크로셰 이제 니트고요. 바지는 빈티지 샵에서 샀는데 그 폴로 거예요.
오,
근데 장사하시는 분이 트래비스 스캇 씨가 입었다고 해서 바로 샀죠. 뭔가 멋있어 보여서. 신발은 자라에서 발레리나 슈즈 뭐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귀엽다.
가방은 포터랑 토가플라랑 같이 한 가방이거든요. 이거는 저 그 모자인데 생일 선물 받았어요. 그 선러브라는 무신사 브랜드인데 제가 이민선이잖아요. 선러브 이렇게 자기의 그런 느낌으로 <laughs> 선물 받았습니다.
아니, 선물하신 분이 굉장히 센스 있는 분이네요.
아, 제가 사달라 그랬어요. <laughs>
저는 상의는 로에브르 제품이고 아래는 쇼핑몰 제품인데 떠나고 싶은 느낌으로 한번 코디를 해보았고요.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하트 목걸이 유행인 것 같아서 이게 약간 줄이 포인트인 딥브로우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오니츠카 타이거 실버 신발 매치했고요.
제가 좋아하는 쇼핑몰 자체 제작 제품인데 물론 지금도 꾸미긴 했지만 너무 꾸민 것 같을 것 같아서 스트링 백 해서 눌러줬고요. 그리고 이게 포인트인데 키링이거든요. 이렇게 핸드폰처럼.
어머, 핸드폰이네요. 나 손톱깎이인 줄 알았잖아. <laughs> 사실 출근룩 주제가 여행 약간 이런 거였는데 평소 여행 갈 때 다른 변화를 더 주시나요?
네. 여행 갈 때는 좀 이런 거를 나시로 바꾼다던가 아니면 좀 속옷만 입는다던가 살을 조금 뺀 다음에 그런 식으로 <laughs> 바꾸면 좀 좋지 않나.
과감하게. 약간 더 간소화해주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룩에서 그러면 각자 가장 신경 쓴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 키링이 <laughs> 제가 엄청 힘들게 외국에 있는 친구에게 부탁을 해서 구매를 해서 받은 거라서
저는 아무래도 요 네트 소재 이 니트가 아닐까 그걸로 조금 포인트를 줘봤어요.
아니, 그러면은 오늘 입은 룩에 어울리는 약간 여행지 같은 거.
그건 좀 어려운데요. <laughs> 아무래도 좀 편한 바지를 이렇게 입고 했으니까 기차 여행 같은 거 오래 가야 되는 그런 여행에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 그리고 좀 바다? 모래 약간 컬러?
뭔가 약간 유럽 쪽에 휴양지?
유럽이요?
근데 이제 밀짚 모자 쓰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이템 하나씩 더 더해주는군요.
네.
바게트빵 이런 거.
오늘 조금 덜은 거거든요. 회사 오는 거라서.
휴가 계획 있으세요? 여름 휴가 계획?
네, 저 휴가 계획 빡빡하게 잡혀 있는데요. 제가 이제 6년 만근 갑니다, 올해. 그래서 프랑스 갈 예정입니다.
6년만.
이번 달 말에.
이번 달 말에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네, 잘 부탁해요, 윤경님.
지금 너무 걱정이 많아요.
모든 걸 윤경님께 다 주고 갈 생각입니다.
저는 여름에는 좀 약간 더워서 다니기 조금 짜증날 것 같아서 <laughs> 아예 10월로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여행을 안 가요. 집순이고 <laughs> 회사를 맨날 이렇게 여행 오듯이 오는데 잘 몰라요, 그래서.
여름에는 근데 사실 에어컨 빵빵한, 네, 회사와 집이 최고죠, 사실.
네, 회사가 짱이죠.
너무 힘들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쉼을 가져야 돼. 조아랑. <laughs> 조아랑이다. <laughs> 인터뷰 가능하시겠어요?
네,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무신사에서 콘텐츠 기획하고 있는 조화랑입니다.
아니, 오늘 주제가 안 그래도 우리 휴가 약간 룩을, 휴가 룩을 생각하고 있는데 룩 보니까 이대로 그냥 여행 떠나도 되겠어요.
아, 휴가. 괜찮아요?
네.
아, 파랑색이 되게 진심인 편이어가지고 이제 래퍼에서 셋업으로 귀여워 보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입어봤고, 베이스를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마하그리드 가방이에요.
룩 소개 좀 해주세요.
악기가 그려져 있는 가방으로 네, 음악하는 사람인 척 한번 해봤습니다.
베이스 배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베이스 배운 지 2주 됐습니다.
<laughs>
신발은 이 신발에 완전 집착할 정도로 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신고 있습니다.
포인트로 생각한 아이템은 뭐예요?
오늘 포인트로 생각하는 아이템 하면은 아무래도 가방이지 않을까. 좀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가방을 조금 포인트로 잡아봤습니다.
가방 안에 뭐가 들었나요?
또 What's in my bag을 하자면 오늘 저녁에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가지고 또 신나게 놀면 또 머리가 망가질까봐 모자를 넣었고 너무 촉촉한 무신사 핸드크림이 있어요.
네. 어머 어머. 뼛속까지 보시잖아요.
<laughs> 지갑이랑 이제 옷에다 뿌리는 의류 스프레이 가볍게 항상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대부분 뷰티 아이템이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뷰티를 사랑하는 남자로서.
<laughs> 혹시 휴가를 계획하고 있나요?
안 그래도 일본 만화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9월에 친구하고 같이 도쿄에 놀러 갈 생각이 있습니다.
일본 사실 뷰티 많잖아요.
그쵸?
눈여겨볼 아이템들이. 혹시 사고 싶은 거 있어요?
일단 센카 제품이 되게 휘핑이 강해가지고 세정력이 되게 높은 제품으로 알고 있어서 이제 그거를 조금 싹 쓸어와가지고 팀원들한테도 나눠주고 거기 한정판으로 이제 뭐 마리오라던가 루이지라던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러쉬 구경을 꼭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술술 나오네요. 뷰티 아이템 하니까.
예, 뷰티맨.
<laughs> 뷰티맨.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콘디 2팀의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저한테 붙잡혀 오셨는데 오늘 룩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항상 무신사 컨셉으로 오는데 다 보세라서 근데 하나 딱 무신사가 있어요.
뭔가요?
신발이요. <laughs> 요번에 쇼케이스에서 블랙핑크가 신은 거 아시죠?
<laughs> 뭐죠? 오, 아디다스.
그겁니다.
<laughs> 아니, 오늘 룩 굉장히 편해 보이고 이쁜데 평소에 추구하는 출근 룩이 있어요? 여기.
저는 무신사에서 예쁘면 무조건 다 사요. 월급을 다시 바치는 <laughs> 사원이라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대표님께서.
<laughs> 아니, 그럼 무신사 월급은 다 바친다고 했는데 등급은 어떻게 돼요?
다이아몬드.
오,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습니다.
엄청난 쇼핑러네요? <laughs> 저희가 오늘 주제가 휴가인데 휴가 계획하고 있으세요?
제가 연차를 4월에 모조리 다 소진해버렸거든요.
네, 그냥 열심히 다닐 수밖에 없네요.
네, 휴가는 한 10월쯤에 얼리 껴서 금, 토, 일 이렇게 일본
일본 어디 가실 건데요?
도쿄 가고 싶어요.
약간 휴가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소연님만의?
캐리어죠.
캐리어.
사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신발, 피규어, 옷 다 뭐든 담아야 되기 때문에.
많이 쇼핑을 해서 오시는 타입.
네, 그래서 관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무신사 상품기획팀 안한영이라고 합니다.
고급 조개가 너무 인상적이네요. 원래 그렇게 웃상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출근룩 굉장히 블루 블루한 연출을 주셨는데 출근룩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요즘 휴가들 많이 가시잖아요. 바다로 떠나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블루로 맞춰봤습니다. 네, 셔츠는 포터리 셔츠인데 소재도 좋고 교복처럼 잘 입고 있고요. 저희 팀에서 런칭한 디스커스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색깔이 되게 피그먼트로 돼가지고 약간 물 빠진 듯한 예쁜 블루 컬러입니다. 그리고 바지는 셀비지 바지인데 비슬로 바지고요. 신발은 아디다스 슈퍼스타입니다. 가방은 포터입니다.
휴가 계획 없으세요?
팝업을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좀 바빠서 9월에 일본 가려고 합니다.
약간 여행의 테마 같은 게 있나요?
즉흥적인 거 좋아해서 그냥 딱 항공권만 딱 예매해놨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보통 도쿄 가실 때 약간 쇼핑을 테마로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아, 네네네. 일본 가서 이제 쇼핑 좀 하려고 한 달에 한 20만 원씩 모으고 있습니다.
네. 그 여행 가셨던 여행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가 있어요?
네. 네. 저는 호주요.
호주?
네.
왜요?
하늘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파란색이고 또 잔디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초록색이고 자연 경관들이 너무 좋아서 기억에 남습니다.
어떻게 입고 다니셨어요, 호주?
막 맨발로 다니고 그때 수돗물 그냥 막 마시고 되게 자연 친화적인 곳이었어요.
그럼 지금 다시 호주로 갈 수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입고 다닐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딱 반바지 하나만 입고 다 벗고 다닌 것 같아요.
오, 정말 자연 친화적으로.
<laughs> 네네네. 자연인으로. 그래도 이상하지 않은 곳이더라고요.
아, 좋네요. 아니, 약간 뭔가 지금 순간적으로 성장했어. <laughs> 무신사 직원들을 만나니까 확실히 더 친근감이 있고 편안하네요. 다들 휴가 잘 즐기셨으면 좋겠고 도쿄, 파리가 굉장히 대세인 것 같은데 나도 다시 가고 싶어요. <laughs> 보내줘요. <laughs> 나도 휴가 보내줘!